저는 75세 충남 바닷가 작은 마을에서 혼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편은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두 자식을 키우며 평생을 고생으로 살아왔습니다. 아들은 서울에서 가정을 꾸려 살고 있고 딸 또한 서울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몇 년 전 유방암 수술을 받고 난 뒤 정기 검진을 위해 1년에 4번 서울로 올라가곤 합니다. 검진을 받을 때마다 아들과 딸의 집에 번갈아 머물며 하룻밤을 자고 내려오곤 했습니다. 며느리와 사위의 집에 불편을 끼치지 않으려 늘 조심조심 생활했지만 어느 날 제가 얼마나 환영받지 못하고 있는지 깨닫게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도 병원에서 검진을 마친 뒤 아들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평소와는 다르게 초인종을 눌러도 대답이 없었습니다. 아들에게 전화를 걸자 그는 며느리가 퇴근이 늦어질 것이라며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밖으로 나와 벤치에 앉아 2시간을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며느리에게서 전화가 왔고 집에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저도 모르게 듣게 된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는 저를 크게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엄마가 왜 여기서 꼭 자고 가야 하는데? 솔직히 불편하잖아. 그러게 남처럼 잠만 자고 가는 건 이해해도 매번 집에 오시는 건 부담스럽지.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제가 병원 검진을 위해 오는 것도 그저 잠깐 신세를 지고 가는 것도 이들에게는 그저 불편함으로 여겨졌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서글펐습니다. 그동안 제가 조심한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냉장고 하나 열지 않고 밥상 차리는 일조차 돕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런데도 이런 취급을 받다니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아들은 출근길에 저를 터미널까지 모셔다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손을 내저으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너도 바쁜데 그냥 가거라. 나는 혼자서 갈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답하는 동안 마음속에서는 이미 큰 결심이 서 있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여기 오지 말아야겠다. 누구도 불편하게 할 이유가 없다. 그렇게 서울에서의 검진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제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며칠 뒤 딸에게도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다음 주에 결과 들으러 올라오실 때 우리 집에서 주무시죠. 딸의 말투도 어딘가 망설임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 대답했습니다. 아니다. 병원 근처에 숙소를 잡고 바로 내려올게. 너희도 신경 쓰지 말아라. 딸은 대답하지 못했지만 저는 그녀의 마음도 이미 읽을 수 있었습니다. 결국 저는 병원 근처에서 모든 것을 해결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아들과 딸 가족이 내려왔지만 이번에는 그들을 위한 상을 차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명절이면 온갖 음식을 준비하며 몸살을 앓았던 기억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이 집으로 들어오자 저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너희는 다 먹고 싶으면 냉장고에서 꺼내 먹거라. 나는 별로 배가 고프지 않다. 모두 당황스러워했지만 저는 결코 전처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식사가 끝난 뒤 설거지를 하던 아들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오늘 무슨 일 있으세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너희도 내가 너희 집에서 자고 가는 게 불편하듯 나도 이제 내 집에서 불편한 건 하고 싶지 않구나. 이젠 서로 편하게 지내자. 제 말을 듣고 며느리와 아들은 잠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조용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자주 오지 말아라. 나는 너희가 남이라면 했을 대로만 하겠다. 그래야 우리 모두 마음이 편하지 않겠니? 그날 이후 저는 자식들과 조금 거리를 두고 지내기로 했습니다. 검진은 병원 근처에서 혼자 해결했고 명절에도 전처럼 자식들을 챙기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섭섭함이 가득했지만 시간이 지나며 오히려 제 삶이 더 편안해졌습니다. 자식들에게 너무 기대하고 의지하려 했던 저 자신을 내려놓으니 마음도 몸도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이제는 자식들에게도 저 자신에게도 더 이상 눈치를 보지 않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